그래, 깔끔하게 이혼도 했겠다. 다 잊고 새롭게 시작하는 거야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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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아직 난 몰라요. 우연 속에 만나지겠죠. 어, 안 돼요, 안 돼요.
괜찮으세요? 뭐해 누나?
놀랬잖아. 깜짝이야. 바나나 줄까?
어.
날씨 좋다. 이런 건 드라마에서나 나오는 줄 알았는데 정말 믿을 수 없어.
어, 뭐야? 태풍이야? 누나, 나 누나 놓치기 싫어서.
알잖아. 난 결혼도 했었고 아이도 있어.
그게 뭐 어때서? 나 좋은 아빠 될 자신 있는데.
너같이 젊고 멋지고 유학파의 최연소 본부장에 아, 부족할 거 없는 사람이 나 같은 사람이랑 왜. 너희 집에서도 반대하실 거고.
괜찮아. 나도 결혼했었어.
아, 정말? 얘기하지. <laughs> 충분히 그럴 수 있지. 응.
나 아이도 있는데 한번 보여줄까?
어, 어, 좋아, 좋아, 좋아. 음, 이 중에 누구야? 제이끝? <laughs> 완전 닮았는데? <laughs>
어, 얘는 셋째. 근데 다 내 애들이야.
다?
내가 결혼을 네 번 했거든. 근데 아이들은 다 착하고 이쁘고 그래. 애들도 누나 보면 되게 좋아할 것 같은데.
어, 진짜? <laughs> 어, 뭐 또 해줄 얘기 있어?
아, 그리고 우리 집에 일 년에 제사가 열두 번 정도 있는데 나 혼자 남자라서 내가 여덟 번으로 줄여볼게.
또?
애들이 좀 많다 보니까 한 달에 양육비가 사천 정도 들어. 근데 누나 꽃집 잘 되니까 괜찮지? <laughs>
또?
어, 그리고 내 위로 결혼 안 한 누나가 세 명이 있어. 근데 조금 까다롭기는 한데 뭐 누나 착하고 이쁘니까 좋아할 것 같은데. 아니, 누나들은 착해. 아, 그리고 과민성 대장증후군이라고 알아? 그거 있거든. 그래서 조금만 긴장하면 배에서 막 이상한 소리가 나고 그래. 아, 이것까지 말해야 되나? 내가 몸에 좀 땀이 많아. 그래서 발에서 좀. <laughs> 아, 그리고 우리 결혼하면 차 필요하잖아. 내가 차 봐둔 거 있거든? 아, 괜찮지? 아, 그리고 내가 아침밥을 꼭 먹어야 돼. 근데 국물이 꼭 있었으면 좋겠고. 내, 누, 누나 요리 잘해?
요리?
어. 아, 근데 또 해산, 해산물, 해산물은 내가 또 못 먹어. 막 비릿한 냄새 싫고. 그런- 그런데 민물고기는 또 먹는다? 메기 매운탕. 그리고 그 도, 도리뱅뱅 양념 뿌려가지고 그, 그것 좀 맛있. 그리고 내가 또 낚시하는 거 되게 좋아해.
오.
그래서 내 와이프도 낚시를 좀 즐겨 했으면 좋겠어.
아, <laughs> 낚시.
일주일에 한 번이면 괜찮잖아.
일주일에 한 번. 어.